이걸 또 누가 이리 갖다 놨지? 이걸 자꾸 왜 갖다 놓지?
저 상철이가 깔아둔 건데. 씨, 말해줘야겠네.
안녕하십니까?
상철아. 아, 여기 복지관 3층에 잠깐 와봐야 되겠다. 어, 빨리 오라. 어.
아, 형님들! 아, 누나, 아, 미안. 뭐라고 해서 죄송해요. 오늘 뭐 일이 은은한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뭐라고 했는데 아까 누나 그거 스윙 문제인데 스윙이 낮아진 것 같아요.
낮아?
높여야지. 처음에 했던 것처럼 우리 눈썹, 눈썹 이거 올려야지.
눈썹.
눈썹.
다음엔 눈썹까지.
그럼 눈썹, 눈썹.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좀 낮게 해가지고.
동지야, 군대 보내자.
<laughs> 뭐?
아유, 야, 너 이거 버린 게 너야?
그래, 내가 맞습니다만 초면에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너라니요.
이게 어떤 건지는 알고 하는 소리야? 이게 어떤 건지 알고 하는 소리냐고!
사람이 내가 그걸 알아야 돼? 왜 모른다?
열받네. 너 몇 살이야?
왜? 먹을 만큼 먹었다. 왜? 꼽냐?
이 자식이 진짜!
아니, 이 사람이 진짜로! 아니, 와, 진짜! 아니, 이 사람 진짜! 야, 진짜! 아니, 이 사람이 진짜! 아니, 와, 진짜!
김 선생님, 저긴 왜 저러죠? 언제부터 우리 복지관이 이렇게 됐죠? 가서 말리시고 제가 보잔다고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국장님, 저 배드민턴부 저 이상철이라고 합니다. 그 아까 그 소란을 피워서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자꾸 이 친구가 버릇이 없어서 진짜. 아우 진짜.
국장님, 저희 복지관에서는 언제부터 이렇게 나이 어린 사람한테는 반말을 했습니까? 이렇게 막말을 해도 되는 겁니까, 국장님?
아, 좀 진정들 하시고. 그래도 그게 뭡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카페 앞에서 그게 뭐하는 행동입니까?
아, 예, 죄송.
우리 복지관의 이미지는 어떡하라는 겁니까?
아, 그건 정말 죄송합니다.
상철 씨라고 하셨죠?
예.
예, 대체 문제가 뭔가요?
제가 저 3층 출입구 그 저 입구에 그 3cm 정도의 그 턱이 있거든요. 제가 휠체어를 타는데 아 가다가 그만 넘어졌습니다. 다치기도 많이 했고요. 그래서 내가 바닥에 매트를 새로 깔아놨는데 아 저 사람이 자꾸 치우는 거예요. 아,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선생님은 뭐가?
예, 저는 양진호라고 합니다. 탁구부입니다. 저는 저 사람이 깔아놓은 저 쓸데없는 매트에 미끄러져서 이게 타박상을 입어가지고 멍이 들었는데 이 사람은 지금 사과는커녕 저한테 도리어 큰 소리를 치고 있는데 이래 됩니까? 정말?
꼴값 떠네 진짜.
아, 제가 시설관리팀에게 한번 전화해 보겠습니다. 아, 강 팀장님. 네, 접니다. 우리 체육관 출입문에 문제가 있다고 하던데. 아, 네네네. 예, 그래요? 예, 예. 빨리 해결해 줬으면 좋겠네요. 예, 부탁드릴게요. 네, 끊습니다. 빨리 해결해 준다고 하니까 집에 돌아가셔서 기다려 보세요.
근데 그치만 아직.
빨리 해결한다고요, 제가. 예, 돌아가 보세요, 그만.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수고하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아, 이놈 때문에 진짜 되는 것도 없어 진짜. 아, 비켜 비켜 비켜. 당신 너무 예의가 없는 거 알아? 그렇게 살면 안 돼.
이거 왜 이러세요? 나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이에요. 당신 같은 이기적인 사람이 뭘 알긴 하겠어?
아, 정말. 그래, 사람 좋은 내가 참는다. 당신 운 좋은 줄 알아? 어? 어이구 진짜.
사돈 낱말 안 해. 다시는 안 봤으면 좋겠네요.
나도 원한다. 아이고 진짜.
아, 이거 매트를 또 치워버렸네. 아, 정말 짜증나네 진짜. 이 자식 어디 두고 보자. 어휴. 그런데 이거 누가 깔아뒀지? 나 말고 또 누가 넘어졌나? 그 자식은 아니겠지? 설마? 에이, 아니야. <laughs> 아.
그렇지. 안으로 넘겨주고. 그렇지. 어샤. 어. 오. 오. 안녕하십니까.